합니다. 이제 오늘 사무엘이 이스라엘을 다스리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을 회복하기 시작했고 그들의 삶 가운데 다시 하나님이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에 무너진 것이 있다면 사실 어떤 영역의 무너짐이 아니라 우리 영적인 무너짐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다시 우리의 삶의 반석 삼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삶의 모든 무너진 영역을 회복시켜 주시옵고 무너진 모든 성벽을 수복시키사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는 이천이십일 년도 되게 하여 주셔서 감사드리며 제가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나사렛 예수 이름 받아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 어, 이 이전 상황 기억나시죠? 이제 벧세메스로 언약궤가 돌아왔습니다. 돌아왔는데 그걸 맞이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겉으로는 어, 되게 기뻐하는 것 같았지만 준비가 하나도 없었죠. 맞이를 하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어, 수소를 번제로 드렸는데 암소를 드리지 않나. 그러니까 뭐냐면 쉽게 쉽게 가지 않는 거예요. 암소 오는 거 잡아서 대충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여쭤보면서 우리 음식을 대접할 때 제일 중요하고 가장 기본적인 게 뭐예요? 뭐 드시고 싶으세요? 이거 질문 아니겠어요? 근데 그냥 대충 집에 있는 거 가지고 뚝딱 만들어서 네가 먹고 싶든 말든 먹어, 이런 식의 태도로 대접을 한다면 누가 그 손님 접대를 아름답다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온전히 대접받지 못하자 하나님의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으로 가게 됩니다. 그걸 손대다가 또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됐잖아요. 기럇 여아림이 어디냐면 블레셋과 이스라엘 접경지대예요. 하나님이 어떤 상황에 있는 거예요? 블레셋에게도 미움을 받고 이스라엘에서도 온전히 대우를 받지 못하여서 하나님이 스스로 그곳으로 가시게 되는 거죠. 그곳에 가니까 누가 있습니까? 오늘 일 절 보니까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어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의 편에서도 누구의 마, 누구의 마음도 누구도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 한 사람 하나님이 찾으신 분이 계셨는데 바로 엘리아살입니다. 엘리아살. 딱 한 사람이 언약궤를 지키니까 그 다음부터 경내가 잠잠해지기 시작했어요. 손대는 자마다 다 죽잖아요. 누가 원하는 저 사람이 막 화를 내요. 누군가가 막 화를 내. 그러면 왜 화를 내는지를 물어보고 무슨 일이 있어요? 뭐 때문에 그래요? 물어보면서 그 사람의 마음을 정말 잘 헤아려 주면 그 사람의 마음이 다 잠잠해지잖아요. 이 엘리아살이 그 역할을 감당한 거예요. 거룩하게 구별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듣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온전히 지키니 경내가 잠잠해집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언약궤가 여기 있다는 것은 지성소 안에 있어야 할 언약궤가 여기 있다는 것은 이스라엘 안에 예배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그걸 맡겨놓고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예배도 드리지 않아요. 그게 장자 몇 년입니까? 이 절 보니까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었다라는 거예요. 예배가 없어요. 그리고 나니까 희한한 일이 생깁니다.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이 기간 동안 블레셋의 계속된 외침과 어려움 속에서 계속 지내게 됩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어쩔 때는 내 스스로 단시간 내에 깨닫지 못하는 것을 시간을, 시간을 통하여서 깨닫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니, 아, 내가 참 그때 어리석었구나. 시간이 지나고 나니 내가 그것이 좀 부족했었구나. 시간이 지나고 나니 내가 그때 왜 그렇게 했는지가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할 때, 아, 내가 무엇이 뭔지를 깨닫고 돌아올 수 있는 경우가 생기죠. 다행인 건 이때 뭐예요? 이십 년 동안 예배가 없었잖아요. 그것이 이게 약이 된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이들을 키울 때 제일 답답하고 괴로운 것이 뭐냐면, 아이가 무럭무럭 잘 자랐으면 좋겠는데 밥을 잘 먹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이제 여러분이 나중에 아이를 키우게 되면 어떤 분은 어, 제 아이는 다른데요 이런 사람이 있겠지만 열의 아홉은 밥을 잘 안 먹어요. 먹는다고 하면 간식이나 막 몸에 좋지 않은 건 그렇게 잘 먹으면서 아이스크림 이런 건 잘 먹으면서 밥을 잘 먹지 않아요. 그러면 밥을 제일 잘 먹게 하는 방법이 뭡니까? 보통 그냥 어떻게든 먹으려고 노력합니다. 그게 부모의 마음이죠. 근데 가장 원시적인 방법은 뭐냐면 굶겨버리는 거예요. 그럼 먹지 마. 그리고 간식도 주지 않는 거죠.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아이가 이 밥을 사모하기 시작합니다. 제발 주세요. 제발 주세요. 결핍이 우리 인간에 있어서 얼마나 그 크게 복인지 이 짧은 순간이라도 알 수 있는 것이 이런 거예요. 우리가 주어지면요, 늘 주어지면요, 인간은 어찌된 일인지 감사를 몰라요. 항상 주어지는 것에 대해서는요, 항상 감사해야 되는데 오히려 희한하죠. 감사를 모르게 돼요. 그래서 옛날에는 연애를 할 때 남자들에게 주는 팁 중에 하나가 뭐였어요? 아, 여자가 좋아하는 여자가 있냐? 무진장 잘해줘라. 어? 아주 무진장 오면 환영해주고 우와 해주다가 어느 날 한 두 달 그렇게 다 연락을 싹 끊어버려라. 그러면 그 사람이 너의 친절에 목마르게 될 것이다. 그동안은 당연한 듯이 여겼던 그 모든 친절과 그 사람의 모든 경배가 예배가 목말라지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 사람을 찾게 되고, 야, 그 사람 무슨 일이 있대? 야, 왜 안 보여? 하고 도리어 궁금해하게 될 것이다.
근데 우리가 우리 인생에 이렇게 해야지만 그 여자가 그 남자를 찾고, 이렇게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이 비어있는 자리에 블레셋의 침공과 고통이 있은 자리에 그제서야 하나님의 소중함을 알고 하나님을 사모하게 되는 것. 이것은 남 얘기할 수 없는 우리 모두의 연약함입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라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회개를 하면 하나님을 회복해 주신다, 안 해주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주신다. 제대로 회개하기만 하면, 제대로 돌아오기만 하면, 그 소중함을 알기만 하면 고향은 언제나 우리에게 문이 열려 있어요. 아버지는 언제나 우리의, 우리를 품에 안아주세요. 우리가 아버지한테 삐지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서운해하면 말도 안 되는 것 때문에 서운해하지만, 그리고 하나님에서 막 풀지 않는 감정이 있을 수 있지만 아버지는 아니라는 거예요. 아버지는 자녀가 어떤 잘못을 해도 진심으로 뉘우치고 돌아오기만 하면 다 회복이 되더라. 온전히 품어 주시더라. 이천이십 년도 혹은 지금까지 아직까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은 영역이 뭐가 있습니까? 아마 여러분 인생에도 여러분이 섬기고 있는 아스타롯이 있을 거예요. 오늘 돌아오기 위해서 가장 첫 번째 전제 조건, 유일한 전제 조건을 말하는 게 뭡니까? 삼 절이죠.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누구만 섬기라? 그만을 섬기라. 우리가 진짜 진정과 신령으로 하나님만을 섬기고 온전히 한 길로만 가겠다고 결단하는 거예요. 그러려면 우리 마음에, 우리 심중에 있는 두 번째 신 아스타롯을 제해야 돼요. 아스타롯은 뭡니까? 적당한 만족을 주는 존재예요. 그러니까 죽이진 않은데 생명도 주지 않아요. 마치 이 기럇 여아림의 이 중간 접경지대에 사는 회색지대에 사는 사람처럼 내가 온전히 서는 것도 아니고 온전히 죽는 것도 아니에요. 회색지대예요. 그러나 오랜 시간이 끄면 끌수록 압니다. 더 이상 이렇게 살 수는 없어. 더 이상 이렇게 살 수는 없어. 이걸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거예요. 중요한 거 뭐예요? 버려야 사는 거예요. 버려야. 오늘 말씀의 핵심이 이거예요. 버려야지 살아요. 버려야지. 나를 죽이는 습관이 있어요. 어? 어제도 이야기했던 거예요. 열 가지 좋은 것을 내가 취하는 것보다 중요한 건 버려야 살아요. 안 좋은 것을 버려야 살아요. 내가 아무리 열 가지 좋은 것을 취해도요, 한 가지 안 좋은 거, 그걸 버려야 살아요. 우리 이제 이십 대는 공부를 열심히 하잖아요. 공부를 열심히 합니다. 열 가지 공부를 열심히 해요. 내가 필요한 것들 열 가지 공부를 열심히, 그 방법론을 가지고 열심히 해요. 근데 한 가지가 있어요. 한 가지.
한 가지 치명적인 게 있어요. 예를 들면 뭐예요? 어떤 불면증이라든지 아니면은 건강에 좋지 않은 생활 습관이라든지 이런 게 있잖아요. 그날 당일날 컨디션 무너지면요, 아무것도 소용없게 돼요. 아무것도 소용없어요. 우리 여인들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를 많이 하잖아요. 열 가지 좋은 것들 다 하는데 식단 하나를 못 지켜요. 식단 하나. 뭐 다 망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한 가지가 가장 치명적이고 가장 중요한 것일 때에는 아무리 그거 외에 곁가지인 것 열 가지를 해도 소용이 없다. 우리 인생에서 가장 본질적인 한 가지는 뭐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 하나님께. 여러분이 지금 열심히 공부도 하고 다이어트도 하고 독서도 하고 여러 가지 열 가지 잘해도요, 딱 한 가지 제일 중요한 킹핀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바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표대 되신 하나님을 향하여 가는 것. 전사 일 전에 죄를 짓는 것은 일탈이라고 했어요. 방향에서 벗어나는 거라고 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는 것은 아예 길이 없는 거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은요, 길이 없는 인생인 거예요. 그래서 죄를 짓는 인생이 차라리 하나님이 그 심중이 없이 착한 척하며 살아가는 것, 나름의 기준을 갖고 신념을 갖고 살아가는 사람보다 죄는 짓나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 돌아가야 된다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그, 그 사람보다 더 악하다라는 거예요. 차라리 지금 죄를 짓지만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돌이킴이, 하나님을 향한 사모함이 있다면 소망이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모든 것도 다 버린 채 자기 힘과 능으로 살아가면서 이 땅에 있는 법과 질서를, 나름의 법과 질서를 잘 지킨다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은요, 소망이 없어요. 오히려 그 회색 지대에서 적당히 돈으로, 적당한 명예로, 적당히 사람 관계, 인간관계로 살아가는 그 인생과 그 시간이 그 인생의 처절한 독이 됩니다. 더더욱 돌아오지 못하게 잡아두는 독이 됩니다. 오늘 주님께 돌아갑시다. 내가 힘들지만, 괴롭지만, 어렵지만 이제 봐야 돼요. 전사가 어제 좀 괴로웠어요. 왜 괴로웠느냐? 밑에 우리 그 예림자매가 올라와서 막 소리를 치면서 오는 거예요. 깍 하면서 와요. 이제 여자들 소리 지르는 거 뭐겠습니까? 바퀴벌레예요. 바퀴벌레. 이만한 바퀴벌레가 있는 거죠. 바퀴벌레가 이제 저 전자레인지 밑에 있는 거예요. 근데 전사가 너무 피곤했어요, 몸이. 너무 피곤해가지고 몸이 이렇게 쓰러져 있었거든요. 이제 또 예림, 예림이도 어제 밤 늦게까지 일하고 와가지고 너무 피곤한 상태고, 전사도 계속해서 아이들 보다 보니까 너무 피곤한 상태였어요. 근데 바퀴벌레라는 놈이 어떤 놈이에요? 이걸 냅두면 자식의 자식이 아니라 자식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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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자의 증손자까지 보는 놈이죠. 이걸 지금 안 잡으면, 냅두면 어마어마한 재앙이 되거든요. 너무 피곤하지만 몸을 이끌고 와서 죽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 더 시간이 지나서 전사가 이제 운행도 갔다, 운행 갔다 오기 위해서 밑에 내려갔다가 다시 돌아오는데 이게 웬걸, 예, 예레미야 모를 거예요. 야, 이거 더 큰 거 두 마리가 또 있는 거예요. 아, 진짜 끔찍하더라고. 그래서 그놈을 남김없이 다 잡았습니다. 잡으려고 이제 별쇼를 다 했어요. 워낙 빠르니까. 전사의 마음속에 그걸 잡으려고 할 때 마음이 뭐였냐면 한 가지예요. 요거 놓치면 번식하는 순간 이 집은 내 집이 아니다. 내가 오히려 바퀴벌레의 집에 얹혀 사는 것이 될 것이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이제 뭐, 어마, 뭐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의 집을 경영하진 않겠지만 세금 고지서가 날라오죠. 세금 고지서가 날라왔는데 그 세금 고지서를 제때 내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거기에 계속해서 부가세가 붙죠. 부과된 세금, 이자가 계속해서 붙죠. 어, 기간 내에 내면 괜찮지만 나중에는 그거 감당할 수 없게 커집니다. 그걸 그냥 예를 들어서 한 십 년쯤 냅뒀다고 칩시다. 나중에 그 과태료가, 그 세금이 어떻게 됩니까? 처음에 오만 원이면 끝날 걸 오십만 원, 백만 원도 있죠. 그래서 뭐 얘기하려는 것이냐. 지금 내가 내 인생에 어떤 문제가 있는 거를 냅두면요. 냅두는 게 아니에요. 사라지는 게 아니에요. 내가 그 일이 지금 힘들지만 두렵지만 그걸 직면해서 그 일을 해결해내지 않으면 나중엔 어마어마한 눈덩이로 불어난 재앙처럼 찾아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블레셋이 있어요. 아스타롯을 섬기는 이 인생들, 그걸 버리지 않으면요. 지금 블레셋이 그냥 나를 괴롭히는 정도죠. 만약 이 사무엘의 리더십 하에서 하나님께 돌아오고 정말 내가 얼마나 하나님께 죄를 지었는지를 완전히 회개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육 절에 보니까 이 미스바에 모여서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이렇게 하나님께 자기의 모든 죄악을 아뢰고 그 죄악들을 직면하여서 하나님께 다 내어놓지 않으면요. 나중에는요, 블레셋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게 아니라 블레셋에 의하여서 나는 사라집니다. 죽게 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걸 다 빼앗기고요. 더 이상 기회가 없는 때가 와요. 여러분 지금 해결하셔야 돼요. 여러분 더 이상 미루시면 안 돼요. 공부의 문제든 뭐 인간관계의 문제든 다이어트의 문제든 영적인 문제든 무슨 문제든 미루시면 안 돼요.
전사가 여러분한테 누누이 강조하는 겁니다. 게으름은 사랑의 반대말이다. 악한 마귀가 가장 기뻐하는 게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수 없게 만든다면, 하나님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막을 수 없다면 두 번째, 두 번째 전략이 뭐냐면 하나님을 섬겨, 섬기되 어떻게 섬기냐? 게으르게 섬겨. 게으르게 해. 하나님을 섬겨, 좋아. 근데 게으르게만 살아라. 그러면 너는 망한 거야. 그럼 넌 망할 수 있어. 하나님께서 다 모두에게 달란트를 주셔요. 모두에게 명령을 주시는데 대신 듣는 것까지 내가 뭐라 안 할게. 청지기의 삶 사는 것까지 뭐라 안 하는데 대신 즉시로 가서 장사하지만 마. 땅에다가 묻어둬. 그리고 내일 해. 하라니까 대신 내일 해. 그리고 뒤에 뭐라고 해요? 그럼 넌 망할 테니까. 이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미루시면 안 돼요. 오늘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저와 여러분들의 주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해야 될 일이 있다면 오늘 해야죠. 여러분 지금 마음속에 한번 어떤 부분에 대한 간절함을 잃어버린 사람이 있거나 혹은 간절함이 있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 뭐든 좋아요. 간절함을 잃어버린 사람은 자포자기한 사람일 거고, 간절함이 있는 사람은 아직 그 일을 원하나 아직 그 일을 해결하지 못한 상태에서 답보 상태에서 괴로운 사람일 거예요. 뭐든 좋아요. 이 둘 다 해결책이 뭔 줄 알아요? 간절함은 문제, 간절함은 해답의 근원이 아니에요. 감정은 해답의 근원이 아니에요. 내가 지금 해야 될 일과 내가 하지 말아야 될 일을 적어보세요. 오늘 요거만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온전히 세우기 위해서, 여러분 인생을 온전히 세우기 위해서 무슨 일이든 좋아요. 적용은 어디든 됩니다. 공부에 적용할 수도 있고 주식에도 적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다이어트도 적용할 수 있고 여러분 하루의 일과에도 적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인생을 깔끔하게 정리하세요. 회개는 뭐냐? 내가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을 정확하게 구별하는 거룩한 삶이에요. 구별이 거룩한 삶이거든요. 이 둘을 구별하시는 거예요. 내가 제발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인생은 이 둘 다 잡아야 돼요. 하지 말아야 될 일을 안 하는 것만으로도 부족하고요. 해야 될 일만 난 했어. 그리고 또 죄지면 또 소용이 없어요. 열 가지 좋은 일을 꼭 해내고요. 한 가지 악한 일을 하지 말아야 돼요. 이 둘 다를 성공해내지 못하면 여러분은 평생 블레셋의 속국으로 살아야 됩니다. 평생을 고통 가운데 살아야 돼요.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딱 하나입니다. 오늘 하나님께 돌아와서 하나님께 여러분 마음을 붓고 여러분 마음의 심중에 있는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만 섬기세요. 선하고 아름다운 일만 하세요. 악한 일은 모양이라도 버리세요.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하든지 회복됩니다. 쉬운 것 같으나 게을러서 하지 않았던 그 일이잖아요. 오늘 정리하세요. 게으르면 망합니다. 아는 것으로는 부족하죠? 살아야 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 가운데 반드시 시간을 내서 여러분이 지금 무너진 영역이 있을 거예요. 아, 나는 왜 자꾸 이걸 하는데 망가지지? 그러면 내가 이걸 하는데 자꾸 왜 무너지지? 그러면 내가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을 다 낱낱이 정리해 보세요. 깨끗하게 깔끔하게. 그러면 여러분 인생이 막막했던 인생이 감정적으로 무너진 마음도요, 명료해져요. 아, 내가 명확히 걸어야 될 길이 보이고요. 내가 가지 말아야 할 길이 보이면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명료해지는 안개가 쫙 걷어지는 느낌을 얻게 될 거예요. 그리고 다시금 그렇게 살기 시작할 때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빨리 여러분의 인생이 회복되고 여러분이 원하는, 여러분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고자 했던 모든 축복을 누리는 삶이 다시 회복될 겁니다. 정리합니다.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하나님만 섬기세요. 여러분 인생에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어요. 우상이 있어요. 적당한 수준에서 죽지 않는 수준에서의 만족감을 주는 그 일 버리시고 생명의 길로만 나아갑시다. 아멘. 오늘 되살아나는 역사적인 전환점이 되는 복된 하루가 되길 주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사명입니다. 소명입니다. 살리는 일입니다. 나를 살리고 이웃을 살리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입니다. 해야 되는 일을 기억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버려야 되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아스타롯이 있습니다. 그냥 이것도 두고 저것도 두면 적당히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있는 한 모든 플러스는 제로가 됩니다. 말짱 꽝이 됩니다. 하나님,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붙잡고 있는 죄악의 사슬을 끊고 오직 주의 사랑에 매여 하나님의 사랑의 종이 되고 은혜의 종이 되어서 더 이상 악한 마귀의 종노릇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종노릇하는 것이 아니라, 흑암의 권세에 눌린 인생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 빛을 발하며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되고 승리함을 자랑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우리의 인생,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천이십일 년도는 반드시 억울해서라도 빛을 발해야겠습니다. 힘을 내 주셨고 힘을 불어넣어 주시옵고 기름을 부어 주시옵소서.
다시 마음 중에 새로워지리라 작정하고 결단한 자 위에 기름을 부으사 하나님 돕는 손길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에 결단한 자와 반드시 함께하사 그의 인생을 다시금 일으켜 주실 말씀 예수 이름 받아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 해야 될 일 하지 말들 꼭 정리합니다. 오늘도 승리합시다. 새로워질 것입니다. 화이팅!